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꿀송이보약큐티 예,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이일 주일입니다. 어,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팔십이 번째 시간으로 사무엘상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에서 오늘 십이 장까지 예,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경 사무엘상 십이 장, 아, 십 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아, 십 장 일 절에 보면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드디어 이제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왕으로 사울에게 에, 기름을 붓습니다. 물론 이것은 지금 백성들 에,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에, 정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사무엘이 먼저 에, 개인적으로 어, 사울에게 에, 왕으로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조금 지나다 보면 자, 백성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왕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아서 공식적으로 임명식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임명을 할 때 하나님이 세우신 이 사사와 선지자인 사무엘이 이렇게 왕으로 기름을 부어야 이게 그가 왕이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이번 법노회 때도 되게 사월 초에 법노회가 열렸는데 올해는 특별하게 코로나 이 사태 때문에 저희 교단의 노회가 다 한 달 미뤄졌어요. 그래서 사월 초에 해야 될 노회를 오월 초로 어, 미뤘습니다. 제가 속한 충청노회에서 노회장님이 저한테 연락을 해 오셔가지고, 아, 저보다 이번 법노회 때 목사 안수식을 하는데, 이게 여기 지금 사울에게 기름을 붓듯이, 이 사람이 목사가 되려면은 노회라고 하는 공적인 기관에서 공식적으로 그 노회에 임명된 지도자 목사님들이 아, 권면을 하고 이제 공식적으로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해야 그때 이후로 공식적으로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 전에 미리 필요한 과정을 다 밟아야 또 그런 식을 할 수가 있겠죠.
아, 그런데 저보다 <laughs> 노회장님이 에, 그 목사 안수식에 그 목사 될 사람한테 설교를 하라는 거예요, 노회에서. 아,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노회장님이랑 선배 목사님들이 하셔야지, 아, 새파란 후배인 제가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이고, 이제 노 목사도 더 이상 후배가 아니다. 그러니까 해라. 근데 아이고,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노회장님이나 다른 어르신들이 하면 딱 좋은데 또 저를 시켜가지고 저를 곤란하게 해서 안 하고 싶은데, 근데 이제 또 저희들은 또 에, 그리스도 안에서 다 군인들이라 그 위에 선배가 하라고 명령을 내리면 또 군인들은 또 순종을 하고 예 해야지 뭐 어쩔, 어쩔 겁니까? 하라고 시키면 또 해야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노회 때 이 목사 안수식에 설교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모든 하나님의 그 어떤 일들이 공식적으로 이루어지려면 내 혼자 스스로 나 이제부터 이스라엘의 왕이다 이래서는 안 되고, 또 백성들이 무조건 왕 삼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꼭 하나님께서 권위를 인정하신 이 당시의 지도자가 기름병을 가져다가 그 머리에 기름을 붓고 공식적으로 그렇게 임명을 해야 그때부터 권위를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지만 땅에는 교회가 있잖아요. 교회에서 노회가 있고 총회가 있고 또 모든 것이 질서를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것이지, 내 마음대로 무슨 직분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절부터는 이제 사울에게 사무엘이 네가 가면 누구를 만날 것이고, 아, 또 사람들이 너를 세울 것이고, 아, 또 여호와의 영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이런 앞으로 일어날 일을 선지자가 다 예언을 해줬습니다. 그 모든 예언이 다 아, 이루어졌어요. 다 이루어졌어요. 구 절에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행하니라. 그러니까 이런 것이 꼭 있어요. 실제에도 있고 성경에도 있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다. 자, 이제 공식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딱 첫걸음을 뛰는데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사람을 그 직분자를 세울 때 보면 와마 나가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은데 하고 다 우리가 시원찮하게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막상 딱 세워서 안수식을 하고 그렇게 이제 일이 시작되면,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하고 달리, 우리가 걱정하는 것과 달리 또 잘 그 일을 감당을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여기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 그러잖아요. 벌써 기름 부음이 임하면은 딱 그 직분이 딱 주어지면 그걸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능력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들 하영이가 자꾸 아빠 나는 목사님 안 하면 좋겠어요, 못 하겠어요 자꾸 그랬었는데, 아이고 나는 속으로 그게 아니여. 그것이 다 안수를 받고 또 직분이 주어지고 또 일할 터전이 주어지면 다 못할 것 같아도 헌당께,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못할 것 같아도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무엘상 십 장은 예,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이제 십칠 절 이하에는 십 장 십 절 이제 사울이 진짜 이제 공식적으로 백성들 앞에서 왕으로 뽑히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십사 절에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자, 백성들 앞에서 이제 공적으로 또 세워야 되죠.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 만세를 외치니라. 만세 <laughs> 만세 하고 이제 왕을 백성들이 드디어 세웠습니다. 이십오 절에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귀부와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처음에 사람이 일꾼으로 세워지면 좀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 엄마, 아이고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일을 하겠어 하고 무시하는 사람도 있기 마련이에요. 근데 이제 초창기에는 사울이 이렇게 좋았던 점이 잠잠했다 그러잖아요. 자기를 그냥 무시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성질을 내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조용히 참았다 이거죠. 처음에는 사울이 이렇게 사람이 참 좋았어요. 겸손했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뽑았죠. 그리고 지파도요, 출신이 베냐민 지파잖아요. 베냐민 지파는 우리가 사사기에서 공부했지만 거의 멸절될 족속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 육백 명 남자들 남아가지고 겨우 종족을 유지하고 아주 연약한 막내 지파의 출신이었는데 거기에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나왔다. 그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이 겸손할 수밖에 없었어요. 처음에는. 아이고, 우리 베냐민 지파 출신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냐. 유력한 지파도 많은데. 예. 그래서 처음에는 사울이 겸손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울을 택하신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미래 일을 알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사울이 교만해지고 변질될 줄을 아셨겠죠. 아신다고 해도 그 당시에 택한 이유는 그가 겸손하게 그 당시에는 그렇게 자세가 그랬기 때문에 택함을 받은 거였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 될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교회에서 일할 사람들은 항상 겸손해야 돼요. 겸손. 예를 들어서 가정에서 엄청 교만하고 아주 그냥 잘 못된 사람인데 교회에서 큰 일꾼으로 뽑혀서 일을 한다. 그러면 언젠가는 이 집에서 새는 바가지가 바깥에서도 샌다고 언젠가는 그 실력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일꾼 될 사람은 평상시에나 가정에서나 아, 가족들에게도 다 인정을 받는. 그러니까 가족에서도 인정을 못 받는데 또 교회에서 인정을 받을 수 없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가깝고 작은 조그만 공동체에서도 인정을 받으면서 저 사람은 참 일꾼이 될 만하다. 참 사람이 하나님이 쓰실 만하게 겸손하다. 항상 그런 우리가 자질을 갖춰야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십일 장에 가시면 이제 사울이 지도자가 된 다음에 참 공로를 세우는데 암몬 나라하고 싸워서 사울이 전과를 올립니다. 십일 장 일 절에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그러니까 화친을 청해도 안 받아주는 거예요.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너에게 항복하리라. 나아가리라. 이 말은 우리가 무릎을 꿇겠다 이겁니다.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아, 아직 지금 소를 몰고 온다. 이것은 왕으로 세움 받았기는 받았지만은 아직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전체의 왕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은 초창기 시절이었습니다. 이 암몬과의 전투 이후로 본격적으로 왕 노릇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울이 그, 그 야베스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크게 분노가 일어나서 한결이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각을 뜨듯이 그들을 다 멸하리라 이 말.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오니. 백성들 군사를 막 모집에 안 나오면 다 죽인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참 무서워가지고 다 나왔어요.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와, 삼십삼만 명의 군사가, 아, 이스라엘도 대단하네요. 구절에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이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여기 지금 길르앗 야베스가 지역적으로 어느 지역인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한국, 남한, 대구 그러면 어, 어느 쪽 하듯이 길르앗 야베스 성경에서 나오면 그 어, 유대 땅에, 이스라엘 땅에 요단강이 있잖아요. 요단강 동편, 요단강 동편. 예, 거기, 거기가 길르앗 야베스, 예, 예, 세 지파가 거기 있었잖아요. 거기 사람들이에요. 거기 사람들이 어, 밑에 암몬 족속이 쳐올라오니까 이제 위태위태하죠. 이스라엘 예, 본토 사람들이 와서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가지고 이제 사울이 백성들을 끌고 가서 이제 싸움을 했어요. 싸움을 해가지고, 아, 이제 야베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하러 갑니다. 십일 절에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 대로 나누고 세 개로 나누어 가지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어요. 완전히 뿔뿔이 흩어져서 다 도망을 칠 정도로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다. 우리가 사사기에서 기드온이 대승리를 거둘 때도 그 삼백 명의 용사를 세 개 대대로 나누어서 에, 공격을 하게 한 것처럼 또 사울이 암몬에게 승리를 거둘 때로 삼 개 대대로 나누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 혼자보다는 세 사람, 셋이, 삼 개, 아, 이게 강할 때가 많아요. 예.
사무엘이 이제 이, 이런 대승전 후에 길갈에서 사울을 왕으로 세웁니다. 십이 절부터 보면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까? 그들을 끌어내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이 앞에 그 불량배들이 사울을 무시했었잖아요. 근데 사울이 이렇게 큰 전과를 이루니까 아, 이제 그 사울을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다 치겠다 이거죠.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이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저랑 같이 성경 공부 쭉 해오신 분들한테 제가 여기 길갈에서 지금 첫 왕을 세우는데 길갈이 어느 지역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다 아실 거예요. 그건 여호수아의 이스라엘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 지역 길갈이잖아요. 길갈 수치가 지나갔다. 애굽의 수치가 지나갔다. 길갈에서 진을 치고 거기 처음 약속의 땅에 들어간 첫 지역이 길갈이었어요. 그 유서 깊은 길갈에서 첫 왕을 세웠다. 이게 다 의미가 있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십일 장까지 사울이 너무너무 모습이 좋아요. 여기까지는 너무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대개 일꾼을 세우면 초창기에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겸손하게 잘해요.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돼서 그렇죠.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셔서 좀 실감이 납니다만, 예, 그 목사님, 저는 선교사라 이제 목회를 안 해봐서 잘 모릅니다만은, 그 목사님이 아주 겸손한 집사님이 이제 장로님이 되셔가지고, 첫 장로님이 되셔가지고, 아, 이렇게 장로님이 되신 후에, 아, 목사님하고 인사를 나눌 때 보면 참 그렇게 겸손한 태도로 목사님하고 인사를 했다 그럽니다. 근데 한 삼, 사 년 지나고 몇 년 지나니까 조금 이 장로님이 선배 장로들한테 물이 들었는지 어쩐지 모르지만 목사님의 느낌이, 아, 장로님하고 인사를 하면 장로님이 처음 그 모습하고는 달리 좀 건방지고 교만하게 좀 변질된 그런 태도를 보이더라. 그래서 인간은 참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십일 장까지는 사울이 참 초창기에는 원수를 멸하자고 해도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을 죽이자고 해도 아이, 그래서는 안 된다 하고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품고 그렇게 겸손하게 잘했는데, 조금 세월이 지나면서 또 라이벌이 나타나면서 다윗이 나타나면서 사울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예.
이제 사무엘상 십이 장은 사무엘의 마지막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세상을 떠나기 전에. 참 사무엘 훌륭한 선지자잖아요. 선지자잖아요. 사무엘이 마지막 모습입니다. Samuel's farewell speech, 마지막 고별사라 이거죠. Farewell speech가. 자, 십이 장 일 절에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의 왕을 세웠더니. 너희들이 왕 세워달라고 생각한다. 나는 왕 세워놓았다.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휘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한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만약에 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내가 갚아야 되겠다 이거죠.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뺏은 것이 없나이다. 사무엘이 지도자로 사는 평생 동안은 사무엘은 참 그 권력을 가지고 결코 나쁜 짓을 한 적이 없어요. 사무엘이 백성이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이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너희를 침해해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며. 자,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했을 때 매를 맞는 게 축복이에요. 그 이방인들을 우상 섬길 때 이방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핍박을 하고 괴롭게 하는 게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번져가지고 사람들을 공포에 밀어붙이는 것이 사실은 영적으로는 다행한 일이에요. 왜냐? 이런 일이 없이 그냥 너무 경제가 발전하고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다 이렇게 나가면 세상 사람들은 그냥 떵떵거리고 살고 죄짓고 하나님 안 섬기는 데만 정신이 없을 건데 일이 이렇게 되니까 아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잖아요. 그리고 이 와중에 신천지라고 하는 이 무서운 이단에 빠진 사람들도 아마 이번 기회로 많이 신천지에서 빠져나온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저그들이 이긴 자라고 알고 신이라고 알고 있는 영생 불사한다는 저그들 지도자 이만희가 어? 사람들 앞에서 큰 절을 하고 어? 속죄를 하고 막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게 무슨 이긴 자고 저게 뭐여 하고 혹시 실망을 하고 나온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사람들이 신천지 무서워서 이단에 또 안 빠질 거고, 신천지 말고 다른 이단에 빠진 사람들도 이단에 대한 경각심을 갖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여러 가지 심판과 재앙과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경제적으로는 어렵죠. 경제적으로는 어렵죠. 예, 저희 형님도 보니까 관광 사역을 하시, 사업을 하시는데 와, 모든 이제 예정된 어? 그 관광 그게 다 취소, 전부 취소. 물론 저도 삼월, 사월 예정된 집회가 다 취소됐습니다만은 다 취소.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온 세계가 어려워요. 막 주가가 그냥 완전히 막 확 폭락을 하고 막 사람들이 아우성을 칩니다. 그런데 옛날 보릿고개 넘듯이 우리가 또 어려움도 당해봐야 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고, 세상에 내가 의지하는 건 물질이나 세상 어, 뭣도 모르고 살았는데 하나님이 한번 큰 소리를 발해버리시거나 심판을 행해버리시면 우리 인간은 바람 앞에 겨처럼 날아가 버리는 아무것도 아닌 미미한 존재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게 된 것만 해도 이 재앙이 영적으로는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우리가 더욱 마음이 가난해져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이 각성하게 된다면 그게 더 화가 변하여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내일 또 월요일 사무엘상 십삼 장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구독, 구독자들이 조금씩 매일 한두 명씩 꼭 늘어나는데 이미 구독을 하고 계신 분들도 에, 구독을 좀 주의 아는 분들에게 좀 많이 권해 주시고, 또 기도 제목이나 아, 또 여러 가지 나눌 것이 있으면은 문자로 함께 나눠주시고, 이렇게 함께 소통하는 이런 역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서울에서 어떤 집사님이 문자를 보내와서 선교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제 아들이 인도네시아로 갔는데 거기에서 갑자기 이제 코로나가 발병을 해갖고 오도 가도 못하고 잘못하면 이게 큰 낭패를 당할 뻔 하는데, 우리가 이게 급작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이럴 때일수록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